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 오늘 가져온 영상은 평소와 다릅니다. 분할 매수 매도를 이용해서 수익을 내고 이를 공개할 생각인데요. 설명에 앞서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과 가위바위보 게임을 통해 내기를 할 거예요. 이거 가정으로 하는 돈 내기입니다. 시뮬레이션으로 하는 방식을 보여드릴게요. 분할 매수 매도와 관련이 있으니 시청해주세요. 그럼 가위바위보 내기를 하기 전에 룰을 말씀드릴게요. 경기는 제가 하고 싶은 만큼 치를 수 있고 베팅 금액도 제 마음대로입니다. 첫 번째 게임입니다. 만원을 걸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제가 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 내기를 겁니다. 두 번째 게임은 이만 원을 걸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또 제가 졌습니다. 하, 저는 삼만 원을 잃었습니다. 다시 하시죠. 세 번째 게임은 사만 원을 걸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또 제가 졌을까요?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이길 때까지 금액을 두 배로 늘릴 거예요. 지금처럼 진행이 된다면 저는 몇 번을 지더라도 한 번만 이기면 만 원을 법니다. 가위바위보 게임으로 보이지만 주식시장에 대입하면 어떨까요? 주식시장은 홀짝 게임이 아니잖아요. 베팅을 하고 운에 맡기는 가위바위보랑은 다르죠. 하지만 내 마음대로 경기를 치를 수 있고 내 마음대로 베팅을 할 수 있습니다. 가위바위보보다 유리한 시장이라고 생각됩니다. 가위바위보와 주식시장을 비교해 볼게요. 가위바위보는 오십 퍼센트 확률이죠. 주식시장은 미지수입니다. 좋은 종목일 경우는 어떨까요? 저는 남자는 주먹이라며 주먹 내기를 좋아합니다. 제가 이길 확률이 올라가나요? 확률은 여전히 오십 퍼센트죠. 하지만 주식시장은 다릅니다. 내가 좋아하는 종목, 좋은 종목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하고 공부할수록 좋은 종목을 고르기 때문에 확률은 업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베팅 금액은 가위바위보를 할 경우 맹신을 안 하기에 소액을 걸고 내가 공부하고 잘 알고 좋아하는 종목은 맹신하게 되면서 큰 금액을 투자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이 이번 승부에서 이길 것 같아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길 수밖에 없어 보여서 모든 걸 걸었어요. 지면요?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말도 안 되는 사건이 터지는 곳이 주식시장이고 이해되지 않는 형태로 흘러가는 게 주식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승률이 높다고 해서 모든 걸 걸지 마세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 공부해보니 너무 좋은 종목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싸. 남들도 이 주식 좋다고 해. 목표가는 무려 두 배라고. 그래서 매수하셨죠. 결과는 만족하셨나요? 우리는 큰 수익을 바라고 적게 산 종목이 급등하면 후회합니다. 몰빵할 걸 이라며 말이죠. 저때 다 털어넣었으면 지금 얼만데 한숨을 쉰다는 거 다 압니다. 그래서 이번엔 몰빵을 했더니만 급락해버리기 일쑤죠. 대부분 주식시장에서 돈을 잃고 떠나는 이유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돈을 벌까요? 이미 손실이 크고 조급합니다. 손해가 막 심해서 빠르게 복구하고 싶어져요. 이 종목은 수익이 납니다. 이슈가 있어요. 대박 급등주입니다. 라는 소리에 빠지기 쉽고 한두 번 수익을 내다가도 더 크게 잃기 쉽습니다. 잃었던 건 잊어버리고 앞으로 벌 것만 생각해보자고요. 조급해하지 맙시다. 어렵겠지만 침착하게 생각해보자고요. 여러분은 얼마나 벌면 만족하실 거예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물론 많이 벌면 좋죠. 그런데 목표를 정하지 않으면 욕심을 부리다가 더 잃게 되더라고요. 저는 일 년에 제 자산의 이십육 퍼센트를 벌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업 투자자가 너무 소박해 보이나요? 상한가 한 방이면 삼십 퍼센트인데 너무 적어 보이나요? 그럼 수치로 보여드릴게요. 일 년에 이십육 퍼센트 수익이 꾸준하다면 십 년 후에 자산은 열 배가 됩니다. 처음은 원금입니다. 작아 보이죠? 첫 해 이십육 퍼센트 수익이어도 여전히 작아 보입니다. 하지만 삼 년마다 원금은 두 배로 증가하면서 육 년째에는 네 배, 구 년째에는 여덟 배, 십 년이 되면 열 배가 됩니다. 연 이십육 퍼센트 복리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복리의 마법이죠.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데 자본도 그런가 봅니다. 아쉽네요. 주변에서 주식을 빨리 알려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말입니다. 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주식하고 싶네요. 십 년 후 열 배, 또 십 년 후면 백 배가 됩니다. 즉 이십 년 후 자산은 백 배가 됩니다. 일억을 투자해서 이십 년이면 백억이 되는 건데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연 이십육 퍼센트 수익 대단하죠? 일 년 동안 수익인데 급등한 주, 상한가 따라갈 필요 없습니다. 정말 잘해서 일 년에 오십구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낸다면 더 빠릅니다. 십 년에 백 배가 되거든요. 이십 년이면 만 배입니다. 일억을 가지고 시작하면 이십 년이면 일조가 되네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어렵다는 것입니다. 꾸준하게 수익을 내야 하고 손실을 보면 안 됩니다.
지키는 싸움이 중요한데요. 지키는 싸움의 중요성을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투자의 대명사 워런 버핏은 룰을 정했습니다. 첫 번째 룰은 절대로 돈을 잃지 말아라. 두 번째 룰은 첫 번째 룰을 절대로 잊지 말아라 입니다. 그만큼 크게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을 중요시했습니다. 내용은 이해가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고요? 제가 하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저는 세 번의 분할 매수 계획을 잡을 거고요. 장기 투자, 가치 투자 아닙니다. 기계적으로 사고 팔 겁니다. 박스권 장세로 예상이 되고 이때 수익 내기 좋은 방법입니다. 매매마다 십 퍼센트 수준의 수익을 쫓을 예정입니다. 가위바위보 게임과 비슷해요. 괜찮은 열 종목을 선정하고 낙폭이 심한 세 종목을 매수합니다. 천만 원을 원금으로 세 종목을 각각 백만 원씩 삽니다. 매수한 종목이 십 퍼센트 빠지면 백만 원씩 더 삽니다. 십 퍼센트 올라가면 절반씩 매도를 합니다. 이 방식을 계속해서 되풀이할 생각입니다. 다음 주부터 서브 계좌에 천만 원을 두고 매수 매도 시마다 공개하려고 합니다. 한 달마다 정산을 해서 수익 인증하는 컨텐츠를 계획 중이고요. 저는 아쉽게도 여러분들께 고급 정보, 예상되는 급등주 알려드리지 못합니다. 백 퍼센트 수익, 단기간 대박 종목도 말씀드리지 못해요. 하지만 제 방식이 얼마나 통하는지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박스권 수익을 위해 종목 선정은 어느 정도 변동성을 추종할 계획이고요. 열 종목 선정은 섹터, 리포트, 최근 차트를 보고 기술적으로 접근할 거예요. 한 달 정도 제가 하는 방식을 보고 괜찮다면 확인해보고 접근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길 바라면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